자, 선생님이 늘 이야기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매우 바쁩니다. 안 그래도 대왕곰 작정이 손금비가 있는 와중에 이지우 씨도 자꾸 선생님이 뭘 시켜도 똑바로 안 하고 지 맘대로 하고 있고, 그래서 계속 delay가 되지. 그런 걸 반성하세요. 너는 이제 그거를 고쳐야 거기서 더 올라가느냐가 결정되는 거야. 뭐 지금 성적 뭐 그렇게 막 불만족스러울 만한 성적이 사실 아니긴 한데 또 만족스럽진 않잖아. 좀 더 잘 치면 좋잖아, 그지? 한 40등대까지 올라가면 좋잖아. 근데 사실 그게 한 두세 문제밖에 차이 안 나. 근데 이번에도 실수 안 했으면 30등 안에도 들었을걸? <laughs> 양심을 가지세요, 알겠지? 선생님이 책에 풀 때 예쁘게 정돈하세요 그랬는데 아직까지도 그렇게 개차반으로 하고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지금 학교 시험에서 계속 틀린단 말이야. 인수분해도 못하고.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역함수입니다. 역함수. 합성함수와 역함수 파트가 아마 이번 시험에서 메인. 아니야, 이번 시험 근데 다 메인이야. 집합, 명제, 합성함수, 역함수. 그러니까 함수 전체 파트지. 유리함수 파트까지 다 메인이긴 한데 굉장히 다들 중요한 파트고, 물론 그 중에서 중요도를 제일 낮은 친구를 꼽자면 명제야. 명제는 너네가 2학년 때부터는 사실 그렇게 많이 자주 보진 않거든. 그나마 좀 덜 자주 보는 게 집합. 사실 제일 많이 볼 게 이제 너네가 제일 많이 볼 게 합성함수, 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럼 계속 봐 이제. 그걸 토대로 뭘 또 다른 걸 하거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역함수고요. 뭐 이런 친구가 있다 칩시다. 자, 성범미 씨.
얍.
여기다 1을 넣으면 얼마가 나오죠?
2요. 마이너스 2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어떤 다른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에 마이너스 2를 넣으니까 1이 나오죠.
네.
거꾸로.
네.
요런 관계에 있는 함수를 우리가 역함수라고 해요.
네.
그래서 적을 때 뭐라 적었는지 기억나요?
FX는
이렇게 적었죠?
어,
아, 처음 봐요?
처음 한 거 아니에요?
아니, 네 학교에서 했잖아.
아, 그랬어요. 아,
죽을라고. 수업 안 듣는 걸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기지 마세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적어주시면서 뭐라고 읽으셨을 텐데.
영어로 말했어요.
네, 맞아요. 오, 성분 좀 들었네.
뭐야?
F inverse라고 합니다. inverse.
영어 글씨가 똑같아서 못 알아보겠어요. Inverse군요. 네, 알아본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역이란 얘기야.
주식에서 자주 쓰는 것 같아. 자, 이렇게 돼. 이거를 이제 이런 gx를 우리가 f의 역함수로 하겠다. 이게 답니다, 사실은. 그래서 역함수 처음 파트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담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한 두 문제 정도만 볼게요. 38번부터 봅시다. 자, 옆에 이제 이게 함수 그림이 그려져 있죠.
네.
그러면 우리는 역함수 3을 구하고 싶다는 얘기야.
네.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f에 뭘 넣어야 3 나오냐 이거랑 똑같은 얘기지.
네.
그래서 여기 보니까 f에 뭘 넣어야 3 나와?
F에 4 넣어야 나와요.
F에 4 넣어야 3 나온단 말이야?
네.
그럼 역함수 3은 4더라.
음.
역함수는 이게 답니다.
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요. 문제가 되는 거. 자, 여기서부터 앞에서 배웠던 게 좀 나옵니다. 물론 이것도 그냥 약간 외우다시피 하셔도 되긴 한데 내용을 알면 좀 잘 외워지니까.
네.
34번 한번 보세요. 송건비 씨, 34번 F1이 얼마입니까?
네. F 1 B
그럼 우리가 F inverse B가 얼마란 얘기야?
1
이란 얘기야, 그죠?
네.
F2는 얼마입니까, 금비야?
A.
네?
아, 죄송해요.
눈이 없나?
아, 위에 문제가 있지?
그러면 역함수의 C 넣으면 얼마 나오겠다?
2.
그런데요. 그러면 역함수에 D를 넣으면 얼마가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이러면 함수야?
아니요.
역함수도 함수여야 되잖아.
네.
역함수니까.
네.
이게 나온 게 있어 없어?
어서요.
그래서 우리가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라는 게 나와요. 지금 34번처럼 없는 친구라든지 아니면 35번 한번 볼게. 금비야.
0
F2는 얼마예요?
B
그러면 F inverse B는 얼마일까요?
2
맞아요?
네.
2랑 3이 나오는데 2랑 3이 나와요.
확실해요? F3은 얼마예요?
2요.
네.
그럼 inverse B는 2예요, 3이에요?
둘 다요.
버튼 한 개 눌렀는데 음료수 두 개 나왔어.
아,
네요.
자판기 어떻게 된 거야?
고장난 거요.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되는 친구들은 역함수가 없는 거야, 사실은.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때야 되냐면 앞에서 배웠다. 1대1 대응이고 y도 하나의 x랑만 짝꿍이어야 되고 남는 y도 없어야 됩니다. 남는 y가 있으니까 이렇게 역함수 했을 때 짝꿍이 있었어, 없었어?
Y가 두 개랑 x랑 짝꿍되니까 얘는 답이 두 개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선 반드시 뭐여야 된다고요? 정근비 씨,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선 반드시 뭐여야 된다고요?
네. 1대1이요.
네.
선생님, 드실래요?
네. 아니요.
야, 먹을래?
어.
어, 이거 네가 먹어.
어.
자, 42번 문제 한번 봅시다. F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래요.
네.
이랬을 때 f 역함수 1을 구하래요.
네.
자, 우리 오른쪽 문제에 48번부터 시작되는 문제 보면 실제로 역함수를 구하기도 하거든.
네.
근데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다시피 f inverse 1이 예를 들어서 a더라.
네.
나오는 a 값이 있다고 치자.
네.
그러면 결국 원래 함수에 a를 넣었을 때 1 나오는 값이 2a잖아.
네.
이게 기본이었지, 역함수에.
네.
그럼 얘도 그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아.
X가 얼마일 때 1이 나오느냐. 마이너스 x는 x는
마이너스 2. 2.
2,
즉 이 a가 2더라.
네.
그래서 f inverse 1이 얼마다?
2,
2.
다시 말하면 f2가 이 얘기.
1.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밑에 46번 문제 한번 볼까요? 이번엔 이걸 거꾸로 해요. Fx가 4x-3이래요. 근데 f inverse a가 마이너스 2래요.
네.
그럼 결국 이게 무슨 얘기다? 이제 대답을 좀 해주시면 좋겠네.
F. F 마이너스 2.
F-2가 더라.
A.
이걸로 a 구하라는 얘기야. F-2는 송금비 씨 암산을 해도 요 정도는 써주시면 좋겠지.
음.
간단하죠?
네.
역함수는 복합 내용 문제가 나오면 그때 어려운 거라서 기본 문제는 할만합니다. 자, 그 다음 49번. 자, 이렇게 생긴 친구 역함수 구하래요.
네.
역함수 구하는 방법. 요거 좀 포인트가 되는데 쉬운 문제들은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거든.
네.
근데 복잡한 문제 나왔을 때 문제가 되는 파트가 있어서 선생님이 역함수 구할 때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뭐 너네가 나중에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냐면 얘네들이 자리를 그냥 바꿔버려.
네.
그러고 정리하거든.
네.
근데 반드시 X는으로 먼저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x는 y 플러스 8이야.
네.
x는으로 먼저 정리를 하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x 대신에 y 쓰고 y 대신에 x 쓰는 요런 연습을 하도록 합시다.
네.
순서를 반드시 지켜주세요.
네.
x는으로 정리하고 그 다음 xy 자리 바꾸는 게 아니고요.
네.
Y 대신에 x, x 대신에 y 쓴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도록 하세요.
네.
나중에 복잡한 내용 나왔을 때 헷갈리거든요. 그럼 결국 fx가 x-8이면은 f inverse x는 x 플러스 8이더라. 됐죠?
네.
이런 식으로 역함수 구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안 어렵죠? 자, 역함수 여러가지 성질 배웁니다. 역함수 여러가지 성질. 여러가지 성질은 사실 너네가 하실 거는 두 개? 기껏 해봐야 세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첫 번째, 역함수 했는 거에 또 역함수 하면 누가 나오느냐.
네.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1 곱하면 얼마 나와요?
E X요.
그냥 x 나오잖아.
네.
그래서 마찬가지야. 역함수에 또 역함수 하면 자기 자신이 나옵니다. 두 번째, fx에 뭔가 a를 넣어서 계산했어. 이거랑 우리가 앞에서 배운 합성함수 있지?
네.
이걸 계산하면 누가 나올까요? 자기 자신이 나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렇게 합성함수 만들면 누구부터 하겠다는 얘기야?
G.
FA부터 하겠다는 얘기지.
네.
근데 예를 들어서 FA가 B라고 칠게.
네.
그럼 이거를 역함수에 넣겠다는 얘기잖아.
네.
근데 FA가 B야. 그럼 F 역함수 B는 얼마야?
A.
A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지.
네.
내용이 어렵진 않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함수. 우리가 이렇게 생긴 합성함수를 역함수 하겠다.
네.
그럼 얘가 분배법칙 괄호 풀어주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요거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앞뒤 자리가 이렇게 바뀌면서 각자 역함수를 달고 가더라. 내용은 사실 이게 답니다. 뒤에 배우는 개념 61에 역함수의 그래프 파트 있지?
네.
이 파트가 제일 포인트. 너네가 나중에도 계속 쓰는 파트. 심지어 너네가 옛날에 배웠던 거야 사실은. 너네 왜 그거 기억나나? X축 대칭, Y축 대칭 이런 거 기억나나?
네.
X축 대칭은 어떻게 한다 했지?
음. X축 대칭.
X축 대칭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 쓴다.
아, 네.
Y축 대칭은?
X 대신 마이너스 X.
원점 대칭은 둘 다.
둘 다.
근데 이거 할 때 혹시 Y는 X 대칭 있었던 거 기억나나요?
네.
어떻게 한다 했지?
자리 바꾸는 거.
그게 역함수.
그래서 모든 함수들은요, 이렇게 함수가 있잖아? 함수 fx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 함수 fx와 역함수 f inverse x의 그래프는요, 반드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구조로 띄게 돼요.
네. 네.
여기서도 배우는 게 그게 다야. 아? 그러면 이거 뭐 어쩌라는 건데요? 어디다 써먹냐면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그런 것만 배우고 있거든?
네. 네.
근데 이게 나중에는 어디다 써먹냐면 너네 보고 함수랑 역함수 막 교점 구하라 그러고 그래.
네.
근데 역함수랑 함수 교점 구하려면 교점 구할 때 보통 어떻게 구했어?
fx는 gx.
이렇게 구했잖아.
네.
이거 정리해서 해보려니까 계산이 안 돼.
네.
그럴 때 쓰라고 배워. 왜? 결국 fx와 f 역함수는 누구에 대해서 대칭?
1, 아니, y는 x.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fx가 생겼다 치자.
네.
그러면 역함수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반드시 요 두 친구의 교점을 y는 x도 지날 거거든.
아, 아. 네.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가지고 교점을 구하지 말고 얘랑 얘 교점을 구해라.
네. 아,
나중에는 요걸로 문제 푸는 문제 결론적으로.
아.
역함수 그래프는 그걸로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내용 자체는 막 되게 어렵고 그렇진 않죠.
네.
네.
학교에서 유리함수 어디까지 나갔니? 유리함수 들어갔나? 몰라? 안 들어서? 잘했네.